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유연입니다. 오늘은 일본어 기초 문법 중 조사를 학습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조사의 쓰임을 학습하고 정리해 봅시다. 조사 니는 한국어의 에, 에게, 하러로 해석하며 뒤에 오는 동사에 따라 해석을 달리할 수 있습니다. 예문을 통해 조사 니의 쓰임을 익혀봅시다. 니는 구체적인 시간을 나타낼 때 쓰며 에, 로 해석합니다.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납니다.
毎朝7時に起きます。毎朝7時に起きます。
니는 위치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가방은 바구니 안에 있습니다.
バッグはカゴの中にあります。バッグはカゴの中にあります。
기간을 특정해 나타낼 때도 쓰며 에, 로 해석합니다. 한 달에 한 번 머리를 자릅니다.
月に1回、髪を切ります。月に1回、髪を切ります。
구체적 장소나 지점을 나타냅니다. 다음 달에 일본에 갑니다.
来月、日本に行きます。来月、日本に行きます。
한국어는 다음 달에 라는 조사를 쓰지만 일본어는 조사 없이 끊어 읽습니다. 한국어와 달리 정해진 날짜가 아닌 발화 시점을 기준으로 다음 달에, 작년에, 내년에 이렇게 변할 가능성이 있는 애매한 시제에는 니를 붙여 쓰지 않습니다. 대상을 가리킬 때에는 에게로 해석합니다. 친구에게 펜을 빌립니다.
友達にペンを借ります。友達にペンを借ります。
명사 뒤 니가 오면 무엇 하러 라는 목적을 나타냅니다. 지난주에 꽃 구경하러 갔습니다.
先週、花見に行きました。先週、花見に行きました。
한국어는 지난주에 라는 조사를 쓰지만 일본어는 조사 없이 끊어 읽습니다. 발화 시점을 기준으로 지난주에, 작년에, 내년에 이렇게 변할 가능성이 있는 애매한 시제에는 니를 붙여 쓰지 않습니다. 조사 니는 뒤에 오는 동사에 따라 해석을 달리할 수 있습니다. 만나다와 함께 쓰면 니를 을를로 해석합니다. 따라서 조사와 함께 세트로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누구를 만나다, に会う. 4시에 친구를 만납니다.
4時に友達に会います。4時に友達に会います。
타다와 함께 쓰면 무엇을 타다, に乗る. 겨우 전철을 탔습니다.
やっと、電車に乗りました。やっと、電車に乗りました。
되다와 함께 쓰면 이가로 해석합니다. 무엇이 되다, になる. 내년에 고등학생이 됩니다.
来年、高校生になります。来年、高校生になります。
바뀌다와 함께 쓰면 으로로 해석합니다. 무엇으로 바뀌다, に変わる. 날씨가 비로 바뀌었습니다.
天気が雨に変わりました。天気が雨に変わりました。
히라가나 해는 조사로 쓰는 경우 발음은 에로 읽습니다. 이때 에, 로, 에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에는 어디에, 어디로 방향을 나타냅니다. 다음 달에 일본에 갑니다.
来月、日本へ行きます。来月、日本へ行きます。
한국어는 다음 달에 라는 조사를 쓰지만 일본어는 조사 없이 끊어 읽습니다. 일본어는 정해진 날짜가 아닌 발화 시점을 기준으로 다음 달에, 작년에, 내년에 이렇게 변할 가능성이 있는 애매한 시제에는 니를 붙여 쓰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예문을 통해 조사를 비교해 봅시다. 문장 A. 일본에 갑니다. 日本に行きます. 문장 B. 일본에 갑니다. 日本へ行きます. 둘 다 에로 해석되지만 문장 A처럼 니를 쓰면 해당 장소에 도착해 머무르는 것을 의미하고 문장 B와 같이 에를 쓰면 단순히 그 방향으로 가는 것을 나타냅니다. 집으로 돌아갑니다.
家へ帰ります。家へ帰ります。
같은 한자를 쓰고 집을 이에 또는 우찌라고 읽습니다. 이에는 건물 등 물리적인 의미에서의 집을 뜻하고 우찌는 말하는 화자의 자기 집을 나타낼 때 주로 씁니다. 수신인을 나타낼 때는 에게로 해석합니다. 스즈키 씨에게.
鈴木さんへ。鈴木さんへ。
조사 대는 에서 또는 으로로 해석합니다. 대는 행동하는 장소를 가리킬 때 사용하며 에서로 해석합니다. 전철 안에서 음악을 듣습니다.
電車の中で音楽を聴きます。電車の中で音楽を聴きます。
예문을 통해 조사를 비교해 봅시다. 문장 A. 이곳에 편의점이 있습니다. ここにコンビニがあります. 문장 B. 이곳에서 사고가 있었습니다.
ここで事故がありました. 둘 다 장소를 나타낼 때 쓰는 조사지만 문장 A의 に는 위치를 가리키며 해당 장소에 붙어있는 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반면 문장 B의 で는 해당 장소에서 움직임이 있는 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따라서 같은 장소를 가리키더라도 A는 비교적 범위가 좁게 느껴지고 B는 비교적 범위가 넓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で는 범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가장 높습니다. 일본에서 라는 한정적인 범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후지산은 일본에서 가장 높습니다.
富士山は日本で一番高いです。富士山は日本で一番高いです。
뒤의 결과에 영향을 가져온 이유, 원인을 나타낼 때는 으로로 해석합니다. 감기로 학교를 쉬었습니다.
風邪で学校を休みました。風邪で学校を休みました。
무언가를 만들 때 쓰이는 재료일 땐 으로로 해석합니다. 양상추로 샐러드를 만들었습니다.
レタスでサラダを作りました。レタスでサラダを作りました。
무언가를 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될 때 역시 으로로 해석합니다. 가위로 카드를 자릅니다.
ハサミでカードを切ります。ハサミでカードを切ります。
예문을 통해 조사를 비교해 봅시다. 문장 A, B로 바뀌었습니다. 雨に変わりました. 문장 B, 가위로 자릅니다. ハサミで切ります. 둘 다 으로로 해석되는 조사입니다. 문장 A에서는 뒤에 오는 동사 바뀌다와 함께 쓰이는 경우 니는 으로로 해석합니다.
문장 B에서 자르기 위한 도구로 가위를 사용하는데 이때의 대는 으로로 해석합니다. 무언가를 하기 위한 수단, 방법을 나타냅니다. 영어로 이야기합니다.
英語で話します。英語で話します。
지금까지 배운 조사를 정리해 봅시다. 에로 해석되는 조사 니의 경우입니다. 첫 번째, 구체적인 시간을 나타낼 때 씁니다. 7시에 일어납니다.
7時に起きます。7時に起きます。
두 번째, 위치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안에 있습니다.
中にあります。中にあります。
세 번째, 기간을 특정할 수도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月に1回。月に1回。
네 번째, 구체적 장소나 지점을 나타냅니다. 일본에 갑니다.
日本に行きます。日本に行きます。
니는 대상을 가리킬 때에는 에게로 해석합니다. 친구에게 빌립니다.
友達に借ります。友達に借ります。
또 명사 뒤 니가 오면 무엇 하러 라는 목적을 나타냅니다. 꽃 구경하러 갔습니다.
花見に行きました。花見に行きました。
니는 뒤에 오는 동사에 따라 해석을 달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사와 함께 세트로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먼저 누구를 만나다. に会う. 친구를 만납니다.
友達に会います。友達に会います。
다음 무엇을 타다. に乗る.
전철을 탔습니다.
電車に乗りました。電車に乗りました。
이번엔 무엇이 되다. になる. 고등학생이 됩니다.
高校生になります。高校生になります。
마지막으로 무엇으로 바뀌다. に変わる. 비로 바뀌었습니다.
雨に変わりました。雨に変わりました。
에는 어디에, 어디로 방향을 나타냅니다. 일본에 갑니다.
日本へ行きます。日本へ行きます。
집으로 돌아갑니다.
家へ帰ります。家へ帰ります。
수신인을 나타낼 때는 에게로 해석합니다. 스즈키 씨에게.
鈴木さんへ。鈴木さんへ。
데는 행동하는 장소와 범위를 가리킬 때 에서로 해석합니다. 전철 안에서 듣습니다.
電車の中で聞きます。電車の中で聞きます。
일본에서 가장 높다.
日本で一番高い。日本で一番高い。
데는 뒷 결과에 영향을 가져온 이유, 원인을 나타낼 때는 으로로 해석합니다. 감기로 쉬었습니다.
風邪で休みました。風邪で休みました。
무언가를 만들 때 쓰는 재료나 무언가를 하기 위한 도구, 수단, 방법 등으로 사용될 때 역시 으로로 해석합니다. 양상추로 만들었습니다.
レタスで作りました。レタスで作りました。
가위로 자릅니다.
ハサミで切ります。ハサミで切ります。
영어로 이야기합니다.
英語で話します。英語で話します。
여기까지 오늘 일본어 기초 문법 중 조사를 구분해 배워보았는데요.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의 일본어 학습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